켰다가 날라가겠네. 어! <laughs> 이게 뭐야? 움직여서 너 사진 못 찍을 것 같은데?
동영상이야.
유나 또 이렇게 해야 돼.
날라, 지민아. 날라.
안녕, 우리 갈게.
너 바이킹 잘 타겠다. 야, 이제 무섭지도 않나 봐. 옛날에는 엄청 무서웠는데. 야, 오늘 가자. <laughs>
Bye bye.
어, 야, 야, 야.
Bye bye.
너 이거 계속 떠냐, 왜? 그만할까, 이제?
Bye.
그만?
Bye. Bye. Bye.